강선비는 품에 안긴 설화를 으스러지게 껴안았습니다. 서툰 몸짓에 맞춰 살살 달래주니 설화는 뜨겁게 숨을 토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탄탄한 허벅지로 허리를 단단히 감아오는 것이었지요.
선비님, 미안해서 어쩝니까? 사내들처럼 산을 쏘다니다 보니 제 몸이 너무 딱딱한 것 같습니다. 이거 이래서야 선비님께서 어디 맛이 나겠습니까?
어허, 그런 걱정은 하지도 말거라. 한양에서 온갖 즐거움은 다 겪어본 나다. 내가 주는 기쁨이 막중하니 너는 괘념치 말거라.
호기롭게 대답했지만 사실 강선비는 정신이 없었습니다. 근육으로 단련된 움직임에 강선비의 가슴이 요동치고 있었기 때문이었지요. 그 기운 넘치는 생동감에 강선비는 푹 빠져버린 것만 같았습니다. 설화의 열정적인 몸놀림에 강선비의 가슴은 두방망이 쳤습니다. 사냥꾼 설화는 탄탄하고 탄력이 넘쳐서 꼭 남만에서 들여온 찰고무 같았습니다. 그렇게 불덩이처럼 달아오른 채로 드넓은 품으로 파고드는 것이었지요. 강선비는 더 참지 않고 설화의 고개를 들어올려 입맞춤을 했습니다. 평소의 용맹함이 다 어디 갔을까요? 설화는 눈꺼풀을 파르르 떨면서 수줍게 눈을 감았습니다. 기이한 밤이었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 이런 사이가 되리라고는 전혀 몰랐는데 말입니다. 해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 옛날 조선 한양 땅에는 헌납 벼슬을 지내는 강호열이라는 선비가 있었습니다. 강선비는 수려한 외모에 일찍이 과거에 급제해 뭇 여인네들의 선망을 받고 있었지요. 허나 강선비에게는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하고 싶은 말은 꼭 해야 하는 성미라는 것이었지요. 해서 강선비는 강대한 권력자들에게 눈엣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하루는 어전회의에서 우상 김자점 대감이 임경업 장군을 호되게 질책할 때였습니다. 청나라에 맞서 방비를 굳건히 해야 한다는 임 장군에게 우상은 그러다 청나라를 자극할 수 있다며 반대를 했지요.
우상대감. 청나라가 호시탐탐 조선을 노리는데 어찌 국경 방비를 소홀히 해야 하겠습니까?
청나라의 힘이 날이 갈수록 강성해지는데 어째서 맞서려 하는 것이오. 지금은 괜스레 대국을 자극하지 말고 납작 엎드려야 할 때란 말이오.
한술 더 떠서 우상대감은 그간의 명나라와의 친분을 저버리고 청나라와 화친을 맺어야 한다고 했지요.
저 청나라가 명나라마저 몰아붙이고 있는 모습이 보이지 않으시오? 지금이라도 우리 조선은 명나라가 아닌 청나라와 화친을 해야 하오.
대단한 권신인 우상대감의 말이라 아무도 반박을 못하고 있었지요. 이때 하고 싶은 말은 못 참는 강선비가 나서고 말았습니다.
우상대감.
명나라는 왜란 때 조선을 도운 나라이옵니다. 어려울 때 도움을 준 벗을 잊는 것은 금수와도 같은 행동입니다.
뭣이 어쩌고 어째. 감히 주상 전하 앞에서 못하는 소리가 없구나. 날 보고 금수라고 했겠다. 새파랗게 어린 놈이 벼슬아치랍시고 함부로 지껄이다니. 내 오늘 일은 반드시 기억해두겠다.
대로한 우상대감의 모함으로 강선비는 파직당하여 저 먼 북녘 땅으로 귀양을 가게 되었습니다. 잘나가던 젊은 벼슬아치에서 졸지에 죄인이 된 강선비는 호송하는 포졸들과 함께 북방 개마고원의 갑산으로 떠나게 되었지요. 북녘은 끝도 없이 험한 산길이 펼쳐진 곳으로 짐승과 오랑캐가 날뛰는 위험천만한 땅이었습니다. 며칠 동안 산길을 이어가던 강선비는 어느 날 밤 굶주린 이리떼에게 포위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리들이 호송하던 포졸들을 물어 죽이자 이제 남은 것은 새파랗게 질린 강선비뿐이었습니다.
나 참. 조정에서도 이리 같은 간신배에게 물어뜯겼는데 이젠 정말로 이리떼에게 물려죽게 생겼구나. 그래, 오너라. 이리놈들아, 선비를 먹고 백년만년 이 추운 북녘 땅을 떠돌아 다니려무나.
강선비가 그렇게 외치는데 갑자기 날아온 화살에 이리들이 픽픽 쓰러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리들이 당황하여 이리 뛰고 저리 뛰어보았지만 화살은 빗나가는 법이 없었습니다. 순식간에 너댓 마리가 죽어 자빠지자 나머지 이리들은 걸음아 나살려라 달아나 버리고 말았지요. 10년 감수한 강선비는 보이지 않는 은인에게 감사를 표했지요. 근데 대답이 없었습니다. 한참 뒤 소나무 뒤편에서 사냥꾼이 걸어 나왔는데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랍니까? 우락부락한 대장부가 아니라 웬 곱디고 온 이팔청춘 처자가 나타난 것이었지요.
아니 이 북녘에선 아녀자가 사냥을 다니는가? 여기는 남녀가 할 일이 바뀌었나? 거참 해괴한 노릇이로다. 이거 갑산에 도착하면 내가 부녀자들 대신 부엌일이라도 봐야 하는 게 아닌가 모르겠군.
거선비님, 신소리는 그만하시고 진짜 해야 할 말이 따로 있지 않겠소?
그 말이 맞다. 고맙소, 처자. 내 처자의 신묘한 활솜씨에 목숨을 건졌구려. 이제 되었나? 엎드려 절박기지만 듣고 싶은 말은 들어야지.
한마디씩 덧붙이는 게 선비님 버릇이요? 벼슬 살던 양반이 왜 여기까지 왔나 했는데 이제 보니 알만하외다.
활을 맨 처녀는 자기 이름이 설화라고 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선비는 설화의 뒤를 따라 귀양지인 갑산에 도착할 수 있었지요. 갑산은 첩첩산 중의 마을로 험준한 산자락에 위치한 척박한 마을이었습니다. 마을 입구에는 설화의 부친인 선로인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수염이 허연 선로인은 70의 나이에도 정정한 사냥꾼으로 명사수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선로인은 강선비가 간신배의 모함으로 유배를 왔다는 소문이 쫙 퍼졌다며 의기 있는 선비는 어딜 가나 존경받는다며 따뜻하게 환대를 했습니다. 그제야 강선비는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서울에서도 못 겪어본 정을 이 먼 오지에서 받게 된 터라 감회가 새로웠지요. 그렇게 강선비는 선로인의 집에서 선로인, 설화 부녀랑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강선비는 두 부녀가 사냥을 나간 동안 한가롭게 글을 읽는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렇게 저녁이 되면 부녀가 잡아온 산짐승으로 소박한 식사를 할 수 있었지요. 비록 차린 것은 산짐승 고기의 산채뿐이었지만 서울과는 달리 따뜻한 식사에 강선비는 기쁘기 그지없었습니다. 그 뒤로 강선비는 때때로 설화에게 글과 학문을 가르쳐 주거나 반대로 설화에게 활쏘기를 배우기도 하였지요.
주경야독에 맛있는 저녁까지 있으니 여기가 극락이 아니고 어디란 말인가. 이거 유배지 생활이 나한테는 딱이로구나.
거참, 사내가 이런 궁상스런 삶을 사는 게 뭐 좋다고 그러는지. 선비님은 화려한 한양 땅이 그립지도 않으시오?
하하, 서울에는 설화가 없지 않느냐. 난 설화가 있는 여기가 더 좋구나.
그렇게 대답하면 선머슴 같던 설화의 얼굴이 빨개지는 것이었습니다. 강선비는 한양에 세련된 미녀들을 많이도 만나보았지만 그보다는 설화의 때묻지 않은 모습이 더 사랑스럽게 느껴졌지요. 가슴이 콩닥콩닥 그렇게 둘의 관계는 조금씩 조금씩 가까워졌습니다. 그런데 평화로운 시간은 금방 가버리는 법이지요. 갑산에도 어둠이 밀어닥치고 말았습니다. 결국 청나라와 명나라 두 대국 사이에 전쟁이 터진 것이었지요. 이에 조선에서도 명나라를 돕기 위해 병사를 보내야 했습니다. 이에 뛰어난 사냥꾼이 많은 갑산에서 활잡이들을 뽑아 보내야만 했습니다. 각 집안에서 한 명씩 활잡이를 뽑는 통에 나이가 많은 선로인이 병사로 뽑히고 말았습니다. 설화는 늙은 부친이 군역에 끌려가는 것을 눈물로 막았지만 나라의 법이 지엄하니 방법이 없었지요. 결국 선로인은 북방으로 향하는 군대에 합류해 마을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떠나는 날 선로인은 딸애가 강선비를 잘 따른다며 설화를 잘 부탁한다는 말만 남기고 가야 했습니다. 그 뒤로 설화는 아버지가 떠난 저 먼 만주를 하루도 쳐다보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계절이 두 번 바뀌고 나자 어느 날 갑자기 선로인이 마을에 돌아왔지요. 그런데 선로인의 상태가 말이 아니었습니다.
전쟁터에 나갔던 선로인은 너무나도 심하게 다쳐 살아날 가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선로인은 설화의 지극정성의 간호를 받고 나서야 간신히 정신을 차렸지요. 설화와 강선비가 머리맡에 다가오자 선로인은 놀랄 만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선로인은 북방으로 향한 조선군이 전멸하고 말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생존자라고는 심하게 다친 선로인뿐이었지요. 그런데 조선군이 전멸한 이유가 누군가가 군의 기밀을 누설한 탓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조선군의 움직임이 낱낱이 청군에게 알려져서 미리 기다리고 있던 청군에 의해 풍비박산이 나고 말았던 것이지요. 헌데 선로인은 도망치다가 우연히 청나라 병사들의 말을 들었다는군요. 그 내용인 즉슨 조선군의 기밀을 누설한 배신자가 우상 김자점 대감이라는 것이었습니다. 듣고 있던 강선비는 피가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김자점 대감은 자신의 안위를 위해 국가의 기밀을 청나라에 팔아넘긴 것이죠. 금은보화에 청나라 벼슬까지 약속을 받은 우상대감은 조선군 병사들의 목숨을 모조리 팔아치운 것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마친 선로인은 더 견디지 못하고 죽고 말았습니다. 상처가 너무 심해서 도저히 견뎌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설화는 눈앞에서 돌아가신 아버지를 끌어안고 한참을 슬피 울었지요. 그리고 고개를 들어올린 설화의 눈은 복수심으로 불타고 있었습니다.
선비님은 따라오지 마시오. 여기서 얌전히 귀양을 살다 보면 행여 사면 받을지 누가 알겠소? 허나 날 따라 우상을 치러 가면 선비님도 꼼짝없이 역적으로 몰릴 것이오.
역적으로 몰리는 것이 대수겠느냐. 내가 선로인에게 받은 은혜가 적지 않은데 어찌 그 복수에 동참하지 않겠느냐. 날 그렇게 의리 없는 사람으로 봤다면 실망이다. 거기다가 사모하는 여인이 복수를 하러 간다는데 어찌 사내가 몸을 빼겠느냐.
그 말에 설화는 더 참지 못하고 강선비의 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강선비의 사모한다는 말에 설화는 온몸이 녹아내리는 것 같았지요. 그렇게 불타는 밤이 지나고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인한 둘은 한시도 지체하지 않고 한양으로 떠났습니다. 한양 지리를 잘 아는 강선비는 설화를 안내해 우상 대감의 저택으로 향했습니다. 바깥 경비가 삼엄했지만 몸이 날랜 설화는 소리 없이 담을 넘었습니다. 설화의 도움으로 강선비까지 저택에 숨어드니 마침내 우상 대감의 사랑방이 눈앞이었습니다. 달빛이 비추자 장지문 너머로 우상의 그림자가 나타났습니다. 설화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아버지의 원수를 향해 화살을 날렸지요. 화살은 우상의 그림자의 정통으로 박혔습니다. 그런데 쓰러져야 할 우상이 멀쩡한 것이 아닙니까? 의아해하고 있는데 아니 이럴 수가, 우상이 껄껄껄 웃으면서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장지문이 활짝 열리는데 그곳에는 우상 대신 철갑을 입은 청나라 무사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저택 곳곳에서 청나라 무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미 저택에는 우상이 내통하는 청나라 무사들이 잔뜩 있었던 것이었지요. 일이 틀어짐을 눈치챈 설화와 강선비는 청나라 무사들과 싸우면서 탈출했습니다. 그러나 청나라 무사들은 집요했습니다. 만약 둘을 놓쳤을 경우 우상 대감이 청나라와 내통한 것이 들통나기 때문이었지요. 한참을 달아났으나 결국 강선비는 등에 화살을 맞고 흐르는 한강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에 이어 연인 강선비까지 잃어버린 설화는 그대로 청나라 무사들에게 붙잡혀 우상 대감에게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활 하나 등에 메고 나를 죽이러 온 것이냐. 날고 기는 무사들이 그득한 내 저택에서. 이거 아주 당돌한 년이로구나. 허나 그 미색은 마음에 든다. 어떠냐? 내 첩이 된다면 목숨만은 살려주도록 하마.
듣기 싫소. 아비를 잃고 지아비라 여기던 분까지 잃은 내가 무슨 목숨이 아깝겠소? 나를 죽이시오. 나는 죽는 한이 있어 또 청나라와 내통하고 있던 더러운 간신배의 첩이 되기는 실소이다.
흥, 하여간 조선 사람들은 입만 살았다니까. 정신을 차리도록 벌을 줘야겠구나.
설화의 미색이 아까웠던 우상대감은 설화를 주사라는 대신 꽁꽁 묶어 광에 가두고 말았습니다. 엄동설한의 추위가 계속되는데 설화는 광에 갇힌 채 계속해서 모진 고문을 당했습니다. 한 달 사이에 설화는 피골이 상접한 몰골이 되었건만 절대로 우상에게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내 몸의 고통은 견딜 수 있으나 낭군님 생사를 알 길이 없는 점은 가슴에 사무치는구나. 강선비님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그것만이라도 알면 좋으련만.
그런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설화의 고통은 이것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청나라가 병자호란을 일으켜 조선에 쳐들어온 것입니다. 한양 도성이 순식간에 난장판이 되었고 사방이 피난민으로 그득해졌지요.
에잉, 내가 몸을 빼기도 전에 청군이 밀어닥칠 줄이야. 여봐라, 걔 누구 없느냐? 당장 짐을 싸서 북으로 가야겠다.
마침 청나라가 조선을 배신한 우상을 위해 한자리를 마련해놨다고 했지요. 이렇게 된 이상 조선에 더는 미련이 없는 우상은 청나라로 달아날 채비를 했습니다. 우상은 막대한 재산을 싣고 가솔들과 함께 청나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우상의 무리들은 쳐들어온 청나라 군세를 거슬러 북으로 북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이 행렬에는 꽁꽁 묶인 채 맨발로 눈밭을 걷는 설화가 있었습니다.
끝끝내 굴복하지 않은 설화는 우상 대감에게 잡혀 청나라까지 끌려가게 될 판이었지요. 설화는 멍들고 상처난 몸으로 질질질 끌려가고 말았습니다. 점점 더 산길이 험해지고 어느새 설화의 고향인 갑산을 지나게 되었습니다. 갑산은 청나라 군사들이 불을 질러 모두 타버리고 재만 남았습니다. 설화는 폐허가 된 고향 땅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갑산에 도착한 우상은 청나라 군세와 합류하였습니다. 이 군대는 조선 팔도에서 잡아온 포로들을 청나라로 실어보내는 부대였습니다. 군대가 그득해지자 우상은 마침내 설화를 불렀습니다. 설화에게 내 첩이 될지 아니면 저 흉악한 군대에게 붙들려 청나라의 노비로 끌려갈지 결정하라는 것이었지요. 허나 설화의 마음은 변치 않았습니다. 매국노의 첩이 될 바엔 죽겠다고 대답했지요. 화가 치민 우상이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내 것이 되기 싫다면 차라리 죽으라고 말한 우상은 금방이라도 설화를 베어버릴 기세였습니다. 그때 갑자기 주변이 소란스러워지더니 숲속에서 조선 병사들이 활을 쏘며 몰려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갑작스런 기습에 청나라 군대는 별 저항도 못하고 픽픽 쓰러지기 시작했지요. 믿었던 청군이 쓰러지자 당황한 우상은 황급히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죽은 줄만 알았던 강선비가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까? 그리고 강선비 옆에는 조선 최고의 장수 임경업 장군이 있었습니다. 임경업 장군은 모함받은 자신을 감싸며 목숨 걸고 김자점과 맞선 강선비의 절개를 잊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람을 보내 물에 떠내려가는 강선비를 구출한 임경업 장군은 백마산성에서 상처까지 치료해 주었던 것이지요. 이후 강선비는 귀양 생활을 하며 익힌 북녘 지리를 활용해 임경업 장군의 참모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었습니다.
자네 말대로 청군이 갑산에 포로를 모으고 있었네. 정말 신통하이 자네가 없었다면 이번 습격은 실패할 뻔했군. 잘했네, 강선비.
아닙니다, 임경업 장군. 장군의 귀신 같은 병사들이 아니라면 어찌 청군과 맞서 싸울 수 있겠습니까?
청나라 군대가 더 견디지 못하고 달아나기 시작하자 김자점 대감은 겁에 질리고 말았습니다. 들고 있던 칼까지 집어던진 우상은 걸음아 날 살려라 달아나기 시작했지요. 허나 강선비는 김자점 대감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설화를 찾아 눈밭을 헤매었지요.
마침내 강선비는 사랑하는 설화가 눈밭에 쓰러져 있는 발견했습니다. 달려온 강선비는 설화를 묶은 밧줄을 풀어주었습니다. 꿈에도 보고 싶던 그녀를 품에 안으려는데 설화가 쏙 빠져나가는 것이었습니다. 설화는 그립던 낭군을 껴안는 대신 활과 화살부터 꺼내드는 것이었지요. 강선비가 의아해하는 찰나 설화는 강선비의 활을 당겨 김자점을 겨눴습니다. 그리고 단 한 발로 김자점을 쐈으니 백발백중의 화살이 그대로 김자점을 꿰뚫어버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조선 팔도를 주무르던 악적 김자점 대감은 설화의 화살을 맞고 불귀의 객이 되고 말았지요. 설화는 아버지의 원수를 갚고 나서야 강선비를 얼싸안습니다.
낭군님, 참으로 보고 싶었습니다. 낭군님은 설화가 보고 싶지 않으셨나요?
보고 싶었다마다. 아니, 근데 사실 내가 보고 싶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겠나? 그랬다간 설화의 화살이 날 꿰뚫을 텐데 말이지.
당연하지요. 그렇게 말하시면 이 설화가 가만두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낭군님, 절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어서요.
엎드려 절 받기지만 들을 말은 들어야겠지. 사랑한다 설화. 평생 함께 하자꾸나.
하여간 하고 싶은 말은 못 참는 강선비님. 저도 사랑합니다.
이후 설화와 강선비는 맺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임경업 장군의 군대에 합류한 강선비와 설화는 병자호란과 정묘호란 동안 청나라 군대에 맞서 혁혁하게 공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부부 장수가 되어 많은 공을 세웠지만 이윽고 두 차례의 호란이 끝나고 세상이 평화로워지자 감쪽같이 사라져 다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허나 개마고원의 마을들에는 강호열 선비와 설화가 청군과 맞서 싸운 이야기들이 여럿 전해진다고 합니다. 강선비는 본인의 실력을 믿고 무서울 것 없이 살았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이 생긴 다음에야 신중함과 지혜를 배울 수 있었지요. 그 지혜로 복수와 사랑 모두 이뤘으니 참으로 다행인 일입니다. 우리도 일이 닥쳤을 때 무턱대고 움직이기보다는 지혜롭게 풀어나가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